굉장히 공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유시민을 공격했고 또 많은 이 좌파들의 소위 말해서 진보의 탈을 쓰고 좌파연하는 좌파들의 그 권력을 탐하는 그들을 보고 많은 지금 비판을 쏟아내고 있는 진중권의 그 입에 역시 이번 새해를 맞이해서 바로 또 한 소리를 했습니다. 청와대가 미쳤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조국 가족 전체가 파렴치 비리에 연루됐는데 옹색하다 이렇게 한 청와대를 향해서 청와대마저 미쳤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바로 그런 것이 언론에 다 아주 대서특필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이죠. 검찰의 조국 전 법무장관 기소 직후에 나온 청와대의 그 입장, 그것을 딱 보고서 드디어 청와대마저 미쳤구나 이렇게 진중권 교수가 표현을 한 것이 언론에 떴습니다. 윤도한 청와대 그 국민소통수석이 이날 그 검찰이 조 전 장관 뇌물수수 11개 제목으로 불구속 기소를 했지 않습니까? 그러자마자 대통령의 인사권을 흔든 수사였지만 결과는 너무나 옹색하다 이렇게 국민소통수석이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태산명동 서일필이라는 소위 말해서 중국의 시를 한시를 인용해가지고 세상을 떠들썩 울리고 고장 나타난 것은 쥐 한 마리, 이런 말을 소위 소통수석이라는 사람이 검찰이 기소를 한 거에 대해서 누구에 대한 기소, 조국에 대한 불구속 기소를 한 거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진중권 교수가 덥석 이날 자기 페이스북에 글을 썼습니다. 뭐라고 썼느냐? 본인 혐의, 조국 본인 혐의만 해도 11개나 된다. 서민의 눈에는 그 하나하나가 결코 가볍지 않다. 서민들의 눈에. 게다가 가족 전체가 파렴치한 비리에 연루됐는데 그게 옹색하다고 한다 라고 이렇게 말을 이었습니다. 우리 눈에는 과도하게 휘황찬란한데 저분들에게는 이런 것쯤은 아무것도 아닌 모양이라고 이렇게 비판하면서 이것이 문재인 정권의 도덕성이냐 하고 질문을 했습니다. 이 수준밖에 안 되나 하고 질문을 했습니다. 도대체 이분들은 얼마나 더 장대하게 비리를 저질러야 썽이 찰까, 썽이 차실까 이렇게 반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대통령의 인사권은 너희들 것이 아니고 그 권한 준 국민의 것이야.
이렇게 말하면서 이런 비리를 저지른 사람 제멋대로 법무부 장관에 임명하라고 준 것 아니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또 진중권 교수는 지난 30일에 국회를 통과한 공수처 그 법안에 대해서도 우회적으로 비판을 했는데, 공수처가 검찰의 횡포라고 하는데 검찰의 횡포라고? 검찰의 횡포가 아니다 이거지. 여기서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것은 공수처가 생기면 이런 비리는 처벌하지 못하리라는 것, 그거 아니겠느냐. 어? 대통령의 인해장막에 갇혀 있다고도 또 비판을 했습니다. 청와대 논평이 이 지경으로 나온 것으로 보아서 청와대마저 PK 친문 실세에 완전히 장악당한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신랄하게 꼬집었습니다. 그러면서 대통령의 인해장막에 갇혀서 상황 판단을 못하는 것이라고 꼬집었습니다. 십상시가 따로 있는 게 아니다. 십상시들이 다 따로 있는 게 아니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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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버버버버버버버기 버버벅 아니냐. 십상시가 아니냐 하는 그런 뜻이죠. 버버버버기. 검찰은 이날 입시비리라든가 장학금 부정수수, 증거 조작 혐의, 또 사모펀드 비리 이런 등등의 혐의로 조 전 장관을 재판에 넘긴 바가 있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조 전 장관 부인 정경심과 함께 아들이 다니는 미국 조지 워싱턴 대학 온라인 시험을 대신 풀어주고 민정수석으로 임명된 이후 재산을 숨기거나 허위 자료를 제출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딸이 또 부산대 의학전문대학원 재학 중에 받은 장학금 600만 원에 대해서는 뇌물 혐의를 적용해서 그 장학금을 준 노땅땅 교수를 갖다가 거기도 뇌물을 준 사람으로 적시를 했습니다. 노환중 교수. 네, 아마 그럴 겁니다. 청와대가 드디어 미쳤군요 라는 말로 공격을 한 진중권 교수의 그 심중을 우리 국민들은 깊이 무엇인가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자, 지금 바로 새해가 지났습니다. 새해가 왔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지난 것은 지나가고야 맙니다. 다 지났습니다. 이제 새해에서 굳은 각오를 하고 대한민국 헌법이 명시하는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과 시장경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위해서 우리 국민들의 도리를 100%, 150%, 200% 아니 무한대 퍼센트 발휘하는 광명이 깃든 새해가 지금 밝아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희망을 가집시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